저희는 감사한데 왜 KBS에서 나오셨나요?
저도 기회만 된다면 KBS의 굴레를 벗어나고 싶습니다. KBS의 늪이 너무나 깊어요. 빠져나올 수가 없네요. 딱히 저한테 잘해주는 건 없지만 이상하게 빨려 들어가가지고 지금 몇 년째 나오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<laughs> 네, 응원해 주시면 다른 곳에서도 해보고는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. KBS 사람들 너무 많이 알아요. 이제 그만 알아도 되는데 네.
아니요, 형 가지 마세요.
<laughs> 너무 많이 알고 너무 본 사람만 봐가지고 좀 지겹습니다. 네. 근데 뭐 일단은 드라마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어서 아무래도 KBS 드라마는 좀 별개고요. 예능 쪽에서는 아무래도 1박 2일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거기에 있던 PD분들이 새로운 작품을 할 때 같이 이렇게 뭘 도와주고 하면서 이런 경우가 생겨서 그러한 일들이 생긴 것 같고요. 그럼 뭐 저는 뭐 작품을 좀 먼저 더 보는 편이어서 저하고 그 작품들하고 좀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했던 거고요. 뭐 특별히 KBS여서 한 건 아니었고 아무튼 뭐 <laughs> 저는 뭐 재밌게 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